이 시간에는 상극 중에서 목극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극수가 내가 처한 외부 환경이라면은 목극토라고 하면은 내 속에 있는 이렇게 자질이, 그죠? 개발이 되지 않는 내 환경을 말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자질인데 아직까지 개발되지 않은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을 확대 해석한다면은 토극수 속에는 부모가 들어가 있고 직장 환경이 들어가 있고 어떤 학교 환경, 이러한 어떤 환경적인 요소들이 토극수 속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목극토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앞으로 살아나가야 할 환경을 적응하기 위해서 내가 개발하고 개척해야 할 그러한 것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토극수라고 하는 게 이제 나에게 주어진 환경이라면은 목극토는 그 환경 속에서 내 자신이 이렇게 개발을 해야 될 어떠한 행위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적응력을 높여나가는 것과 같은 거죠. 토극수라고 하는 근본 취지가 수생목을 하기 위한 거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 또 말을 했는데, 이 수생목이라고 하는 이 목의 행위가 이제 지식 습득이라는 거죠. 이 말 속에는 토극수라고 하는 환경이니까 이 목극토는 환경 적응, 그죠? 환경에서 이렇게 많은 것을 이렇게 배워나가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 속에는 지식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지혜도 들어있고 경영적 마인드도 들어있고 경영적 지식도 들어있고요. 연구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환경을 적응하기 위한 어떠한 의지라든가 정신, 어떤 마음 같은 것들도 다 이 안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토극수라고 하는 내가 태어난 이렇게 주변 환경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내가 이렇게 머물렀다라고 가상을 하면은 토극수는 나의 환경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태어나기 전서부터 토극수라는 환경이 있었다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혹은 이 토극수라고 하는 환경이 이제 생긴 지가 이제 뭐 10년이 됐다고 할 수도 있고 3년밖에 안 됐다고 할 수도 있고, 혹은 토극수라는 환경이 몇 달밖에 안 됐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근데 뭐 내가 직장이라고 하는 환경이라면 이렇게 몇 달 혹은 몇 년, 뭐 단장 생겼다라고 해도 되겠죠. 일단은 환경이라고 하는 토극수는 아주 오래되었다고 볼 수도 있고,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금방 생겨난 환경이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이제 목극토를 통해서 수생목, 그 수를 흡수함으로써 내가 그 환경에 필요한 인물이 되거나 내가 그 환경을 습득하거나 이렇게 하는 행위를 목극토라고 하는 거죠. 나중에 이제 육친을 공부를 할 때는 어떨 때는 이렇게 비겁을 가지고 내 배우자라고 해요. 배우자라고 했다가 <clears throat> 어떤 때는 또 재성이 부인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어떤 때는 인성이 부인이 될 때도 있어요. 그러면 배우자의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걸 이제 헷갈려서 지정해 놓은 것이 이제 배우자는 상극관계다라고 이제 하는데, 토극수도 상극관계죠. 이 토극수도 토극수 되는 상대가 내 배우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이제 토를 이제 남자로 잡고 수를 여자로 잡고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목금을 자식으로 이제 보게 됐을 때, 이 토극수라고 하는 거는 내 환경이기 때문에 가령 여자가 결혼을 하면은 남편이 환경이 되듯이 이렇게 토극수 자체가 이렇게 배우자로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인성이 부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엄마로서, 아이 엄마로서의 부인이 되겠죠. 재성이라고 하면 부인으로서 부인, 겁재라고 하면은 협력자로서의 부인, 이렇게 부인이라든가 배우자도 역할에 따라서 육신으로 가면은 재성이었다가 인성이었다가 뭐 식상이었다가 여러 가지 어떤 역할을 주느냐에 따라서 육신의 배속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행에서도 이렇게 토극수가 되었을 때 이 토극수가 이렇게 서로 짝이 되면 이건 이제 서로 간에 배우자 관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목극토를 이제 하게 되면은 어떤 그 배우자 사이에 잘 이렇게 적응을 하고 이렇게 잘 지낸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극토가 되면은 뭐 이렇게 토가 나빠져서 토가 망가져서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상극이라고 하는 거는 상승을 하기 위한 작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은 상승하고 한쪽이 나빠진다라기보다는 서로 상호 상승작용이라고 생각하세요. 수가 없는 토일 경우는 목극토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없는 거예요. 반드시 토극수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목극토를 하는 것이지, 토는 있는데 수가 없으면은 목극토에 대한 환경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왜 그러냐 그러면 수생목이 안 되니까 수가 없는 환경이잖아요. 그러면은 목극토 환경이 되지 않아요. 즉 말해서 내가 내 자질을 개발을 하려고 해도 개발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은 목극토가 되지 않으니까 자질 개발이 되지 않는다라고 또 이렇게 끝내버리면 안 돼요. 세상살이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수생목을 받을 수가 없는 환경이라면은 계수 대신에, 그렇죠? 임수 대신에 뭐 정화가 있으면은 되는 거잖아요. 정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식 대신에 기술을 배우겠다는 의미와 같은 거거든요. 목극토를 했는데 수생목을 받을 수가 없는 토라면은 가령 미토, 술토 이런 거는 수가 없는 토잖아요. 그러면 그 환경 자체가 지식이 아니고 기술적인, 그렇죠? 기술을 이렇게 해야 하는 그런 환경인 거예요. 그 환경에 가서 지식을 닦겠다라고 하는 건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가 없는 토는 기술을 적용시키는 거죠. 그리고 사주에 또 경금이 있으면은 나무를 또 이렇게 깎아서, 그렇죠? 깎아서 심는 게 되는 거죠. 이것도 이제 기술과 같은 거예요. 경금이 갑목을 벽갑을 하는데 이식이라 하기도 하고 벽갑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계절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용어가 달라지는데, 일단은 이제 춘절 같으면은 이렇게 이식이라고 하지만 또 추절에 목극도 수가 없어서 경금으로다가 목을 이렇게 깎아서 쓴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건설 건축과 같아요. 이것도 기술은 기술인데 건설 건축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정화로 또 이렇게 나무를 말리는 것도 기술이에요. 그렇죠? 경금으로 나무를 목을 이렇게 자르는 것도 기술이고, 정화로 나무를 말리는 것도 기술이고, 다 이런 것들은 이제 기술 분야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경금으로 나무를 이렇게 쪼개는 걸 가지고는 이제 그 도구를 사용하는 능력이라고 하고요. 정화를 가지고 나무를 이렇게 말리는 거는 도구를 제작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목극토를 했는데 수생목이 안 된다고 이 사주는 못 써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수가 없으면 거기에서 정화를 찾고 경금을 찾으셔야 돼요. 또 토라는 것이 이렇게 계수를 포함하고 있는 토와 임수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 달라요. 계수를 포함한 토극수를 이제 목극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상식적이고 아주 평범하고 일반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서 지식을 습득한다라고 하는 것은 평범한 지식 습득, 어쩌면 당연한 그러한 지식 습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임수를 목극토 해가지고 수생목을 하는 경우에는 남들보다가 우월한 환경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우월한 환경 속에는 이제 토가 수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가두지 못할 때가 있어요. 수가 너무 많아서 토가 물을 막지 못할 때, 이럴 때는 아무리 이렇게 목극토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수를 흡수할 수는 없어요. 목이 부류를 하게 되죠. 목이 뜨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기토가 이렇게 임수 혹은 이렇게 해중의 임수니까 해수라든가 자중의 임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이제 수들을 기토가 목극토를 하게 되면은 기토가 이제 수를 가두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면 목이 수를 흡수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수가 다 흘러가 버린 것과 같아서 마른 땅과 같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쓸모가 없다. 목극토가 되지 않고 이렇게 환경 적응 능력이라든가 주변 환경에서 지식을 습득할 능력이 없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기토나 이렇게 무토가 임수를 가두어서, 그렇죠? 이렇게 목극토가 가능하다면은 아주 특별한 경우죠. 그렇죠? 아주 묘하다고 하기도 하고요. 남들보다가 우월하다고 말하기도 해요. 이런 경우는 이제 지식적 능력도 높아지고 유학도 가고 이런 이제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냥 남들보다가 지식이 깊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임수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거리 관계를 따져서도 이렇게 멀리까지 가서 공부를 한다라는 취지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결국 목극토라고 하는 것은 수생목을 받기 위한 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토가 수를 가두어 가지고, 그렇죠? 토극수를 해 주어야만이 목극토라고 하는 효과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토가 수를 가두지 못하면은 목극토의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목극토가 이게 전부예요. 이게 전부인데, 어쨌든 목극토는 수생목과 같아서 지식을 습득하는 행위다라고 이해를 하시고요. 또 토로다가 수를 가두면은 내가 적응하는 환경과 같은 것이고, 그 환경 속에서 이제 목극토는 내가 자질을 개발하는 행위와 같다, 이렇게 보시고요. 만약에 수생목이 잘 안 되는 사주가 있다면은 이게 이제 원활하게 안 되는 거 말고 수생목이 잘 안 되는 사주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사람들은 평생 자기가 이제 자질 개발을 하려고 수생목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만약에 물이 이렇게 10g 밖에 없는데 이 사람한테 필요로 한 게 10g이다. 이러면 목극토를 해서 그 10g을 먹으면은 그 사람은 그걸로 자질 개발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물은 10g <coughs> 정도가 있는데 이 사람에게 필요한 나무가 50g, 이 나무가 이제 50g 정도의 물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그 50g이라고 하는 물을 먹기 위해 가지고 평생 자질 개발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직장을 다니면서도 공부를 하고 뭐 이렇게 집에 퇴근해서도 공부를 하고 늘 이렇게 지식을 이렇게 닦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개 수의 양과 이 목의 양이 동일할 때 자질 개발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수가 지나치게 많으면은 공부할 것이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공부할 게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공부를 다 평생 해도 다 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목이 너무 많으면은 내가 공부를 덜 한 게 되는 거예요. 목이 너무 많다는 건 수가 수축이 돼서 수가 부족한 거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다 하지를 못한 것이죠. 꼭 자질 개발이라고 하는 게 박사학위를 받고 뭐 대학원을 나오고 자격증을 따고 이렇게 하는 것만이 자질 개발을 한 게 아니고, 뭐 설령 초등학교만 나왔다고 하더라도 자질 개발이 이렇게 다 된 사람도 있고요. 그죠? 뭐 박사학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자질 개발이 다 안 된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목과 수의 그 이제 <clears throat> 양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극토라고 하는 것은 자질 개발이다라고 이렇게 외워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러면 수가 없다면은, 수가 없다고 해서 자질이 없는 건 아니죠. 수가 없다고 해서 자질이 없는 건 아닌데 지식 습득이 아니고 그거는 다른 것으로 변화된 자질인 거예요. 이때 이제 변화를 하려고 하면 반드시 정화가 있어서 그 정화로다가 땅을 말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기술 개발과 같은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의 어떤 자질은 지식적 자질이 아니라 기술적 자질이 되는 거죠. 이제 정화로다가 땅을 말리게 되면 제작 기술, 생산 기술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그리고 경금으로다가 나무를 이렇게 깎아서 쓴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도구를 사용한 것과 같다. 그래서 이렇게 정화와 경금이 둘 다가 있으면은 굉장히 금상첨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갑목으로 소토를 하느냐 을목으로 소토하느냐 이런 어떤 문제도 이제 발생이 되는데, 을목으로 목극토 소토를 하게 되면은 노동집약적 어떤 산업보다는 저 약간은 인문적이고 문학적이고 예술적인 분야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십시오. 뭐 큰 건설공사나 뭐 연장을 쓰더라도 큰 뭐 연장이나 큰 삽이나 뭐 이런 걸 쓰는 게 아니고, 뭐 볼펜이나 어떤 그 조각칼 같은 작은 칼, 이렇게 요리 칼 뭐 이런 것들, 요리 도구 이런 것들을 쓰는 걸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개 을목이 이제 소토를 한다, 목극토를 한다라고 하는 경우는 대개 종이 기술의 이제 발달이 이제 대표적인데, 인쇄, 그렇죠? 출판, 그리고 이렇게 문화예술, 그리고 이제 의류, 패션 분야잖아요. 이러한 분야가 이제 을목에 목극토가 들어가고요. 또 이렇게 춘절 같은 경우는 먹거리, 영양 같은 데 많이 적용을 하시면 돼요. 을목의 목극토는. 그리고 이제 을목의 목극토에서 계수가 들어간다면은 극히 평범한 것이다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임수를 토로 가두는 목극토다라고 하는 것은 그 평범함에 비해서는 상당히 지식의 깊이가 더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그 임수를 목이 다 빨아먹으려면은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수가 너무 많으면은 토가 가두지 못하기 때문에 수가 없는 것과 같다. 그럼 결국은 이 사람은 이제 지식이 많은 게 아니라 주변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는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노동을 한다라고 해석해 주는 게 이렇게 수가 너무 많아서 토가 막을 수 없는 환경에서 목극토 하는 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극토라고 하는 것 속에는 항상 토극수가 배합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항상 토극수하고 목극토 하는 게 순서예요. 토극수 안 하고 목극토 한다는 것은 결국은 이제 정화로서 기술 개발을 하거나 경금으로서 도구 사용 능력으로 변화를 시키는 거죠. 토극수라고 하는 것은 내 주변 환경이고, 목극토는 내가 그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라고 보시고, 사주마다 이렇게 오차가 있기는 하지만은 대개의 경우가 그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토극수가 되면은 일단은 내가 좋은 학원, 좋은 학교를 갈 수가 있고 좋은 선생님을 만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서 이제 목극토가 되면은 내가 그거를 흡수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목극토는 잘 되고 토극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열심히 자질 개발을 하려고 하는 의지는 있는데 물이 없어서 토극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환경에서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또 반대로 토극수는 잘 되는데 목극토가 안 된다면 환경은 우월한 환경인데 자기가 노력이나 자질을 개발하지 않는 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세트로다가 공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